아, 일단 해보면 알아.
알았어. 자, 시작하면 되나?
말했죠. 선픽이 뭐였죠? 비, 네, 비페킨이고 그 다음에 순서가 물늑인,
비패킹? 물르기 무조건 방다.
그 다음에 풍하프, 비, 비대전이 가장 마지막.
뭐,
이게 세, 이 세 개가 거의 선픽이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오성 두 개 마리 뽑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별수가.
어, 그러네. 어?
그러면은 형이 상대에 맞는 오성 뽑으면 되죠.
음,
이거까지 내가 다 알려줘야 돼?
오성, 오성 두 마리면 뭐 아무거나 되, 뭐 되네?
근데 풍라크를 뽑는다고? 저 구린 스펙을?
뭘, 오성, 오성인데 뭘 보라고.
아니 아까 룬 준 거 몇 개 있잖아요. 아이, 에이.
에이씨, 몰라.
아, 오, 그거 오 좋아. 아, 내가 말을 못해가지고 이제 저 저거 바라긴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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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 똑같지 않아? 음,
안 알려줄 거야. 알았어 하세요.
어, 아니, 아니, 괜찮아.
형 명예작은 다 했어요?
무슨 명예자.
명작 있잖아요. 그 공속 토템이나 그런 거.
그런 거는 내가 너보다 더 많이 했을걸?
아이, 장난하시나. 형 그런 거 안 할 것 같아 느낌이.
흐아!
겁나 세죠? <laughs> 평타 쳐봐요.
잠깐만. 어?
평타 쳐봐요.
이거
아, 평타 쳐봐요.
<laughs> 바로 죽네? 왜 이렇게 세?
세다니까? 어, 어 이거 대리의심 되겠네요. 전 모르는 일이에요.
어, 죽었다.
체력이 약하잖아.
죽었어.
끝난 거 아니잖아. 이걸 고민해?
응? 근데 불드나로 암양이 죽을 수 있나?
지피사 노리면 가능한데 고, 보통은 안 될 수 있죠? 아,
어. <laughs> 뭐 어떡해.
아니 그냥 선택하는 게 이걸 고민해? 어? 아니
왜, 왜? 내가 뭐 잘, 잘못하고 있어? 왜? 저 죽었잖아.
필잖아요.
아, 그러네. 천재인데? 몰랐지. 몰랐지. <laughs> 오. 힐! 찢어 발기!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머리 써야 되는 거 알죠?
어?
머리 좀 쓰, 쓰고 잡아야죠. 아, 머리 안, 아, 머리 안 써도 되겠다.
뭘, 그냥 뭐 쳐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자, 치불만 걸면? 어, 안 걸렸네? 공카 걸고? 어? 기피. 치불. 오케이.
그거지. 아, 말 안 했어요, 저.
어허. 음.
저 말 안 했습니다.
기본 아니야, 기본? 물르긴이라고? 어? 합 뺏겼다. 뺏겼을 때 얘기가 없는데? 야, 말을 근데 먼저 뽑으면은 좀 그렇지 않냐? 같이 뽑아, 그냥? 그냥 물, 물르긴이 있구나.
말 안 할 건데요?
음,
이거 고민 엄청 하네.
에이! 사막.
픽할 수 있는 게 한정돼 있네.
응?
픽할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잖아요.
그러네? 잠깐만.
아무나 골라요.
이거?
그거 맞아요?
사막을 밴하지 않을 거 아니야?
아니,
응? <laughs>
분류가 있으면은 그냥 정리도 하는 게 편해요. 이거는 끝났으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자, 봐봐. 끝났잖아.
안 끝났어요.
어? 끝난 거 아니야? 응. 저항만 또 끝났지. 에라이?
죽었다. 안 죽어. 싶어져.
Nope. 아! <laughs>
아까 페킨 평타 쳤으면 잡았잖아.
어?
아까 평타 쳤으면 잡았잖아, 페킨으로.
아니, 또, 또 하면 되지. 또 하면 되지. 어? 잡았잖아, 이거.
아니 왜 변수를 말, 만들려 해요.
어? 왜? 왜?
좀 왜 변수 만들려 해 자꾸.
어?
평타가 잡으면 저거 풍 아프 준. 아니 됐어요.
<laughs> 어?
폭주네?
암량이 폭주죠?
음, 저는 실레나 말고는, 아니 그 점령전 말고는 잘 몰라요. 암량이 단단한데?
에이, 삼천이지 뭐.
삼스를 왜 써? 평, 없는데.
자.
하프, 하프도 없는데 패시브가 평타로 죽는데.
응? 에이. 사자는 토끼를 사냥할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라고.
평타 세비뎀이라고 말했잖아요. 세다고.
어?
아니 왜 변수를 만드냐고.
뭘 변수? 야, 이게 왜 변수냐? 확실하게 잡는 게 뭐가 변수야?
평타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 딜 계산이 되는데 삼스가 이거 기다려야 되잖아요 결국엔.
야, 치명, 치명타 안 뜨면 안 죽을 수 있었어. 그리고 물량이가 생각보다 단단했다. 니 방금 본인 입으로 말하지 않았나?
아 그건 맞아.
물량이가 생각보다 단단하지 않았나?
어허, 어이 형, 어 반박 잘한다 이제.
어? 어?
어,
이게 무협지에서, 응? 이 무협, 무공의 수위가 높아지면은 반박, 반박 귀진의 경지라 해가지고, 어, 어?
아,
어, 이거는, 음, 이거는 아까 걸고 폭, 폭참 터지면 칩을 걸어야겠네. 어, 칩을 걸어, 칩을. 칩을 딱 걸어주고, 오케이. 끝났네요. 어? 에이, 크게 안 터지겠지.
치약 이십 퍼센트였어.
아! 나네.
느낌, 근데 느낌 알겠어요? 형 칠십이 덱 쓰다가 이거 쓰면 어떻게, 어때요?
느낌, 느낌인데? 어?
엄청 느낌 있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겠네, 일단.
아니 형이 하는 건 그냥 스트레스 받으려고 게임하는 거라니까. 그거 하는 방식이?
싱크홀! 이 뭐야? 아, 또 헷갈리게 만드네, 이것도.
풍두나 물배? 블리치 너무 믿는 거 아니에요? 어, 하던가 그래도 되고.
어?
블리치
나쁘지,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laughs> 아, 암양이 나오겠지, 이러면?
블리치의 맞대자네. 암양이 풍, 어 뭐야 풍말맨이다.
어? 폭말밴.
백카드 되나? 뭐 줄 거 있나?
맞아요?
응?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맞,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죠. 어떻게 보면 뭐, 볼 몹도 그치, 그거지. 치왕리도 있네.
하, 음, 안 그래요. 나만 믿어.
암령이하고 물늑이 조합. 또 아까 그 상황 나올 것 같은데.
버프를 안 쓰면 되지.
엄청 세다.
딜량인가?
그런 공업이라 그런 거.
오호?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안 터져 나는? 너무하네 이거.
어, 반각이다. 반반인가? 선택은?
진짜. 아이씨. 아, 저거 힐 들어나?
들어가네.
가지 않네 진짜.
어? 뭐 반각, 반각도 있냐?
뭐야, 왜, 왜 또, 왜 또, <laughs> 왜 또 있지?
죽었는데?
저거?
저거 비페킨 잡으면 끝난 거 아님?
딜작이라?
비페킨 잡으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뭐야, 면, 면역이야? 벌써? 아, 진짜. 이놈 새끼가 진짜 너무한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지금 잡았어, 근데 이거. 잠, 잠깐만. 게이지, 게이지, 어, 게이지 맞다. 어, 내가 먼저다. 내가 더 먼저야. 속업을 했기 때문에. 좋고요. 잡아주고.
와, 이게 공속이 의미가 없어가지고 풍도나 때문에
아, 아, 그렇구나.
딜이 안 나오지. 풍, 속비례 딜이니까. 힐인가? 힐 없죠. 잡았네. 암령이 못 잡잖아 이제. 잡나?
어떻게 해?
그나마 잡을 가능성이 있는 거는 풍선한가?
어? 제보소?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아! 쉴드 때문에 힐이 안 들어갔네.
아, 야, 이 너무 적절한 거 아니냐 이거?
와, 저게 저렇게 되네?
야, 이 아, 너무 개적절한데 이거?
어, 뭐, 에반데? 방금 건?
야, 이 <laughs> 아, 나 진짜 빨순이네. 얘 좀 잡, 얘를 잡으면
어? 네오네. 나오?
여기도 물을 뽑아야 된다고?
나, 얘, 나 얘한테 진짜 없는데. 얘 나한테 맨날 빨리. 사막, 사막.
면역 없으면 사막 뽑아야겠네.
안 뽑아요. 제가 맨날 풍아푸나 불발 하나 주고 사막으로 죽, 다 죽여버림, 쟤. 나한텐 약해, 이제. 불발 밴하고 풍아푸 먼저 잡을걸요? 그리고 이 세 마리로 맨날 잡아요. 어, 근데 비대전을 쓸 줄 아네? 저번에 딴 거 뽑았던 것 같은데.
면역 없어야 생각했지?
오!
뭐야? 야, 뭐야? 얘기, 얘기가 다르잖아.
아니, 나 때는 저거 밴, 아, 불발 밴했는데?
뭐가 얘기가 다른데?
어, 왜, 어, 왜 바뀌었지? <coughs> 나한테 당해서 바뀌었나? 그런 거 같, 같기도 하고. 똑똑해졌네. 수고요. 아, 이게 나한테 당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바꾼 거네. 똑같은 픽이다 보니까.
씨발 걸고 시작해야 되나?
근데 이거 진짜 잡기 힘들어, 상대. 방업해도 저거 다 불발 풍아프 어떻게 잡아, 저거. 아껴야지, 이거. 방깎거나?
어이씨.
어우, 저거 풀리면 안 되는데? 죽었나?
어, 먼저 잡으려나 저걸?
불발 잡으려고 할걸요? 오, 방각 걸었다. 삼산 쓰겠는데? 어, 치네? 어? 어, 안 떴어, 안 떴어, 근데. 풍아프 피시방 살렸다. 방가.
반가워. 근데 걸어도 해제 후 저걸 하지 않나?
네, 턴 주면은 그쵸?
그래도 어쩔 수 없나?
딜 하려면 어쩔 수 없죠.
아이씨, 되게 많이 터지네.
어? 피킨치네?
왜 이래 이거? 어?
뭐야? <laughs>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치기 싫어지지.
잠깐만. 어떻게 하지?
형 마음대로 해.
에이, 잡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
풍드로 용호수 걸, 걸겠는데?
그치. 그거를 그것 때문에. 근데 반각을 걸어두는 게 낫겠지?
아, 그냥 풍하프 잡아버리네. 어, 어, 턴주다? 또? 오, 있네?
어우씨, 어떡해. 두 번 잡을까 그냥?
그런 게 나을 수도. 반각이 있으니까?
아이씨.
아깝다. 아, 대단하다. 아! 조졌다.
아, 되게 안 좋네.
잡긴 했는데, 피킨 죽겠다. 쏘리요. 나 때는 저렇게 등 안 했어. 진화했어.
야, 별 차이가 없잖아.
아, 아니에요.
<laughs> 별 차이가 없잖아.
나아졌어.
이십 점 뭐야 이거.
나아졌어.
어?
나, 나 진 거라니까?
똑같은데 뭘.
형, 형이 핏배는 좀 더 잘하면 돼. 성장 가능성 있어. 아, 빨상 가능해, 이걸로 형.
자, 그래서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르긴 올랐네.
급하게 급하게 이루어진 긴급점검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는, 저희는 이만 물러갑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빠이요.
바이바이바이.